샬롬. 남가주 샬롬교회 그루터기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모든 그루터기 가정들이 건강 조심하시고 또 늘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섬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교회에는 참으로 많은 크고 작은 일들이 있는데요. 그 대부분을 성도님들이 봉사로, 섬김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뭐 성가대 찬양팀, 예배위원 등등 어, 다른 말로 돌려 말하자면은 성도님들의 섬김이 없다면은 교회가 유지되기도 힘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교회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우리 믿는 자들은 섬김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수많은 소외되고 불우한 이웃들을 향하여서 많은 부분 섬기고 있는데요. 또 돌려 말하자면은 이러한 교회의 섬김이 없다면은 세상을 향한 교회의 선교적 영향력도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섬김에 대하여 특별히 왜 섬겨야 되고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 함께 공부해 보면서 우리들의 지금 섬김의 자세를, 생활을 확인해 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씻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가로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의 하는 것을 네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이 아니하다 하시니라. 저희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자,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예, 지난주간 암송 구절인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한번 외워보셨나요? 자, 이 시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아멘. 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 주간에는 함께 나눌 암송 구절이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다음 질문에 솔직하게 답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교회 안팎에서 어떤 일로 섬기고 있습니까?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즐겁습니까? 그렇다면 왜 그렇습니까?
자, 그럼 이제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랑과 섬김에 대하여 가장 많이 인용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많은 훈련 프로그램에서 오늘 말씀을 기초로 세족식을 거행하면서 우리는 서로 섬기며 살아야 되는 존재임을 확인시키기도 합니다. 자, 이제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면서 우리 몇 가지 질문에 어, 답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언제 씻기셨습니까? 우리 일 절과 삼 절을 화면을 통해 확인해 보면서 그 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유월절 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시간은 삼 절을 보면은 저녁 먹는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전통에서는 이날이 고난주간 중 목요일 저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려고 할 때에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제자들의 반응은 무엇이었으며 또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는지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왜 발을 씻기시는지 이해하지 못해서 절대로 발을 씻기지 못할 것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에 대하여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말씀하시며 발을 씻기십니다. 세 번째 질문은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 일을 행하셨습니까? 라는 거죠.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화면을 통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시기 위해서 제자들의 발을 씻겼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은 결론은 같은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도 나와 있는데요. 다시 한번 화면을 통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바로 사랑과 섬김에 있었습니다. 교회 전통에 따르면은 이 세족식이 일어난 날은 고난주간 목요일 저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날을 기념하여 세족 목요일, Maundy Thursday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잠시 일 절에서 살펴보았듯이 예수님께서 당신이 죽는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두려워하기보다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죽기 전날 밤에 오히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사랑과 섬김의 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또한 우리가 배워야 할 예수님의 사랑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가 왜 섬겨야 할까요? 예수님은 우리가 서로 섬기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도 말씀을 통하여 내가 섬기러 이 땅에 왔다고 말씀하시고 그 섬김을 자기의 죽음으로 실천하셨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섬김을 귀하게 여기셨는데요. 이에 대하여 화면을 통해 두 가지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두 번째 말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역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누구를 섬겨야 할까요? 일반적 기준에서 섬김이라고 할 때 어떠한 기준에서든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하는 것이 섬김이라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구를 도와주려고 할 때에도 이 도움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나에게 도움을 주는지 확인하면서 도와주고 섬기는 것이 자연스럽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따라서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힘이 닿는 대로 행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다음 성경 구절 함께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그게 세 번째로, 그렇다면 어떻게 섬겨야 할까요? 다음에 세 가지 원칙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모든 사랑의 원칙은 진실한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섬길 때에 자기 자랑, 의를 내세우거나 어떤 대가를 바라기보다는 진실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또 이 진실한 마음에는 실질적인 실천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다음 두 군데 성경 구절 함께 화면을 통해 읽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두 번째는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렇습니다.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물질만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한 마음이 있어야 하고요. 더하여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행위가 뒷받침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섬김을 할 때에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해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물질 또는 가진 것이 비록 없거나 작다 할지라도 섬김을 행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 섬김의 원칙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지 않는 은밀함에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화면을 보시며 마태복음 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아멘. 세 번째로 섬김에 있어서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태도는 겸손함에 있다고 믿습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가장 가져야 될 태도는 역지사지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즉, 도움을 받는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한번 도와주는 것이죠. 이에 대한 귀한 말씀이 바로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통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우리가 지금까지 섬김의 삼 대 원칙, 진실한 실천, 은밀함, 겸손한 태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의 구체적인 어떤 모습들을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밥퍼 공동체, 최일도 목사님으로 유명한 다일 공동체입니다. 불쌍하고 소외된 이웃들을 향하여 따뜻한 밥 한 끼 나누는 밥퍼 나눔으로 유명한 곳이 바로 다일 공동체인데요. 여기에 오 대 섬김의 원칙을 함께 나눔으로 우리의 섬김에 어떤 귀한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화면 함께 보실까요? 일. 섬김은 대가와 보상을 바라지 않는다.
이. 섬김은 섬김의 대상을 임의로 선정하지 않는다. 삼. 섬김은 기분과 변덕에 좌우되지 않는다. 사. 섬김은 말 없이 공동체를 세워나간다. 오. 섬김은 결과에 관심을 갖지 않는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섬김의 원칙이 있습니까? 이 시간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적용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의 직분은 섬기기 위해 있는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우리 교회에서 또는 주위에서 섬김의 도를 실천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이 시간 칭찬하며 본받는 시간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섬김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시간 기도 제목 나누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주님, 나와 우리 가정이 예수님을 본받아 섬김의 본이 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비드로 인해 세상의 환경도 어려워졌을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까지도 각박해져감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으니 그 주님의 사랑으로 최소한 우리가 있는 가정과 교회, 직장 등에서는 사랑과 섬김을 베풀 수 있는 우리 모든 그루터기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섬김의 본을 실천하신 분들 중에 유명한 분이 테레사 수녀님이십니다. 수녀님은 가장 가난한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을 섬겨라 라는 하나님의 계시를 평생 실천하신 분인데요. 어느 날 수녀님이 어린아이 한 명을 정성스럽게 치료하는 중에 인근에 사는 주민에게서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수녀님, 수녀님은 수녀님보다 더 잘 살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편안하게 사는 것 보면 부럽지 않으십니까? 평생 이렇게 섬기며 사는 일에 만족하실 것입니까? 그 질문에 수녀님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허리를 숙이고 섬기는 사람에게는 위를 쳐다볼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이 섬김에 대한 많은 말씀들을 배웠는데요. 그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 내가 어떻게 섬기며 또 평생 어떻게 살아갈 건지 고민하고 결단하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자, 계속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요. 건강 모두를 조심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서로 샬롬으로 인사하는 가운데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사하실까요? 샬롬!